형, 어떤 사람이 외눈박이 보고 살인 로봇이래.
그럴 리가. 넌 아직 어리니까 그런 험한 말은 입에 올리지 마.
응, 사기꾼일 줄 알았어. 외눈박이는 나쁜 사람을 물리치고 세상을 지키는 테우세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야.
그래, 그게 있으면 나쁜 사람들도 테우세르를 해칠 수 없어.
<laughs> 맞아. 그럼 지금 바로 외눈박이랑 놀러 갈래.
야, 테우세르, 기다려!
문이 닫혔어. 테우세르가 위험해지면 어쩌지?
저쪽에 다른 길이 있어. 빨리 가자. 느낌 좋군.
기운 차리세. 나와라,
간다. 덤벼봐.
어? 열렸다. 형이 한 거야?
그래, 잠깐 기다려, 테우세르. 앞이 안전한지 형이 확인해 볼게. 휴, 내가 너무 오냐오냐 키웠어.
유적 가디언이 모두 매달려 있어. 어디로 보내질까?
테우세르에게 가면 큰일이야. 우선 유적 가디언을 멈추자.
나와라, 토끼 백화살. 나와라, 우주!
얌전히 있어. 이 순간을 영원하게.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이건 어때? 간다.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나와라, 토끼 백자! 하! 시합해보자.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테우세르, 앞에 큰 네모 보여? 네 도움이 필요해.
우와, 내가 정말 형을 도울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형이 셋을 세면 같이 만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눈부셔.
쏘이면 순한 양으로 변하는 마녀 광선이야. 절대 만지지 마.
아, 그렇구나. 아, 위험해라.
드디어 만났네. 테우세르, 어디 다친 데는 없지?
다친 데 없어. 정말 재밌었어. 너만 재밌었지? 우린 놀라서 뒤집어질 뻔했다고. 앞쪽에 되게 큰 방이 있어. 외눈박이들이 손님을 맞는 곳인가?
그러게, 되게 넓네. 우리 숨바꼭질 좀 해볼까?
에, 지금? 그치만.
형이 너한테 줄 서프라이즈가 있거든.
서프라이즈? 무슨 서프라이즈?
이따가 테우세르가 직접 찾아볼까? 그 전에 가만히 눈을 감고 뒤돌아서서 60까지만 세어봐.
알았어. 60이면 꽤 긴데. 60, 59, 58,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이곳의 위험을 처리해야 해.
48, 47, 46, 45. 형아, 뭐가 이렇게 쿵쾅거려?
이것도 서프라이즈의 일부야. 걱정 마. 0.
16, 12, 10.
테우세르, 너 방금 숫자 몇 개 건너뛰었지?
<laughs> 들켰네. 알았어. 15, 14, 13, 3, 2, 1. 형아 다 됐어?
10초만 더 줘, 테우세르. 아직 못 숨었어.
흥, 형아 또 1억이야. 알겠어. 마지막 10초야. 10, 9, 8, 7, 6, 5, 4, 3, 2, 1! 나 눈 뜬다. 어? <laughs> 여긴 꿈에서 봤던 거랑 똑같아. 외눈박이 세계잖아.
와, 진짜 해냈어. 유적 가디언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다니. 하지만 저렇게 무리해서 마왕 무장을 사용하면 타르탈리아의 몸은...
대단해. <laughs> 외눈박이가 이렇게 크지만 않았으면 집으로 데려가는 건데. 어? 근데 우리 형은요? 형이 어디 갔지?
방금 전에 숨바꼭질 했잖아.
아, 맞다. <laughs> 너무 신나서 숨바꼭질을 잊고 있었어요. 그럼 누나 같이 찾아줄 거죠?
너희가 먼저 발견해서 다행이야. 다친 몸으로 마왕 무장을 사용하는 건 생각보다 더 힘드네. 테우세르가 이렇게 힘없는 모습을 봤다면 실망했을 거야. <laughs> 너도 형제가 있는 걸로 아는데 같은 입장이니까 알 수 있어. 어떤 상황이라도 넌 동생 앞에서 날 죽이지 못할 거야.
근데 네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
난 그저 날 단련시킬 기회를 놓치지 않을 뿐이야. 이게 바로 나 타르탈리아가 계속 강해지는 이유지. <laughs> 게다가 어릴 적 꿈은 가장 쉽게 깨져버리잖아. 가만히 놔둬도 언젠가 저절로 깨지니까 누군가가 지켜줘야 하지 않겠어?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하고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해야 해. 아이에게 심어준 꿈은 끝까지 지켜줘야 하고. 이게 바로 가족의 모습이잖아. 설마 뭔가를 회상하는 거야? <coughs>
아, 이 꼴을 하고도 폼을 잡다니. 빨리 의사한테나 가봐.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그 전에 테우세르에게 전해줄 게 있어.
에? 이건 외눈박이 인형이잖아.
맞아. 예전에 대장장에게 주문 제작한 거야. 스네즈나야에 돌아가서 주려고 했는데 여행 기념품으로 주는 게 더 낫겠네.
와우, 타르탈리아의 가족이 되면 엄청 행복하겠는걸?
그리고 이렇게 인사 없이 떠나는 걸 테우세르에게 잘 설명해줘. 도와줄 거지?
<laughs> 거짓말하면 혓바닥이 얼어서 썩어버린다. 그리운 동요군. 테우세르가 가르쳐준 건가? 부탁할게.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형은 어디에 숨은 걸까요? 진짜요? 어디 있어요?
그래서 급하게 먼저 간 거지. 일부러 널 두고 간 건 아니야.
아, 그랬구나. 그럼 잘 된 거네요. 아쉬워요. 여기서 형이랑 좀 더 놀고 싶었는데. 우와, 이건! 이런 스타일의 외눈박이가 있는지 몰랐어요. 제 이름까지 새겨져 있어요. 이건 테우세르만의 외눈박이에요.
무척 마음에 드나 봐.
네, 역시 형은 언제나 짱이에요.
리월항 구경에 형도 만나고 장난감 연구소도 견학하고 기념 선물까지 받다니 완벽한 여행이야. 이제 스네즈나야로 돌아가야지.
<laughs> 테우세르도 알아요. 이제 얌전히 말 잘 들을게요. 가요.
기운 차리세요. 시합해보자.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타르탈리아가 준비시킨 사람인가?
네, 타르탈리아님이 테우세르 도련님을 모시고 귀국할 것을 명하셨어요. 도련님, 저와 함께.
누구세요? 형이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근데 왜 우리는 계속 따라다닌 거야?
누나가 좋은 사람인 걸 진작에 알았으니까요.
에?
우리 형이 보낸 편지에 두 사람 얘기가 있었어요. 토니아 누나가 읽어줬어요. 그래서 사실 보자마자 알아봤는데 에이, 이름을 까먹었었어요.
<laughs> 우리가 보통 인연은 아닌가 봐.
<laughs>
테우세르 도련님, 스네즈나야로 가는 배가 도착한 것 같아요. 이제 가셔야 합니다.
아, 이렇게 빨리. 그럼 누나 또 만나요. 테우세르는 집에서 기다릴게요. 나중에 꼭, 꼭 스네즈나야에 놀러 오세요. 그럼 손가락 걸어요.
새끼손가락 걸고 꼭꼭 약속해. 어기면 얼음불에 던져버리자. 거짓말하면 혓바닥이 얼어서 썩어버린대.
<laughs> 약속한 거예요.
조심해서 가. 또 보자.
요!
타르탈리아? 뭐야, 있었던 거야? 왜 안 나오고 숨어 있었어?
작별의 순간은 아주 특별하고 중요하지. 지금 내 쇠약한 상태를 테우세르의 기억 속에 남길 수는 없었어. 동생을 친히 배웅해줄 수 없는 게 아쉽긴 하네. 하, 내가 직접 집까지 바래다줘야 하는데 부하들이 따라가긴 하지만 역시 마음이 안 놓여.
우와, 도대체 얼마나 애지중지하는 거야?
<laughs> 하지만 어째서인지 테우세르를 너희한테 맡겼을 땐 무척 안심이 되더라고. 얼마 전엔 우리 분명... 아, 맞다. 답례를 잊을 뻔했네. 이번 일은 모두 너희가 잘 도와준 덕분이었어.
어허, 양심은 있네.
그리고 우리의 약속 잊지 마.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제대로 겨뤄보자고. 집행관의 명예를 걸고.
어이, 먼저 몸부터 챙기지 그래. 그때 가서 우리한테 징징대지 말고.
<laughs> 다음 대결에서 이기든 지든 우리 집에 한번 초대하지. 토니아랑 안톤도 소개해줄게. 다 자랑스러운 내 동생들이야.
좋아, 테우세르랑도 약속했으니까.
<laughs> 테우세르도 분명 너희를 다시 만나고 싶어 할 거야. 그럼 약속한 거다. 기대되는군. 너희와 스네즈나야에서 만날 그날을 기대할게.